울주군이 방치된 빈집을 경로당과 공공임대주택 등 지역 특성에 맞게 조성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. 인구 감소라는 위기 상황을 기회로 만들기 위한 건데 결과가 주목됩니다. 윤주웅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해 울주군의 빈집 정비 사업에 선정돼 빈집 철거 후 주차장으로 만든 건데 이용하는 사람이 없어 사실상 쓸모가 없습니다.
실제로 그거 대는 사람이 없어요. 집에 다 있으니까 주차장이 있으니까 주차장 별도 있는 것보다 마당이 다 넓잖아요, 시골에는. 그러니까 그 활용도가 별로 없지.
이런 지적에 따라 울주군이 빈집을 철거하는 데 그치지 않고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앞으로 5년간 울주군의 빈집 534채 중 97채는 철거하고 92채는 안전조치를, 11채는 리모델링할 계획입니다.
기존에는 빈집 대부분을 철거한 뒤에 우리 주차장으로 조성을 했으나 앞으로는 상태가 좋은 빈집의 경우에는 리모델링을 통하여 임대주택이나 문화공간으로 조성하는 등 지역 특성에 맞도록 다양한 활용 방안을 강구할 것입니다.
예를 들어 농촌지역인 두서면에는 통합 돌봄시설을, 상북면은 영남알프스 연계공간, 웅촌면은 예술인 창작공간, 서생엔 수산물 가공 공유 주방 등 지역 특성에 맞는 공간으로 조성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범죄나 민원 유발, 화재 등 위험 요인을 줄이기 위한 빈집 정비 사업 계획은 이달 말 확정될 예정입니다. 방치된 빈집을 지역의 새로운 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한 울주군의 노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. ubc 뉴스 윤주웅입니다.